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비엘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딘가요?
오늘은 울산에 위치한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모델하우스에 나오게 됐습니다.
네, 그럼 입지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한번 따라오시겠어요? 여기 태화강을 기점으로 해서 밑에 쪽에는 우리 현대백화점하고 많이 알고 있는 남구가 위치해 있고요. 위에 보면 여기가 사업부지예요. 지금 복산초등학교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센트리지가 위치해 있는데 이게 최근에 팔십사 타입 기준 해가지고 팔억 정도 실거래가.
어, 팔억이요?
어, 네네.
그러면 저희 현장은 시세가 어떻게 되는데요, 분양가가?
지금 요거 센트리지보다는 분양가가 낮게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앞으로 나와 있는데도 그렇게 차이가 나네요.
고층 기준. 네, 맞아요.
음.
지금 저희 보시면은 여기 이 호선이 보이시죠? 이게 이천삼십 년도 완공 예정이에요.
음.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삼각 나중에 모형도 있는 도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정 그 구간이 이쪽이거든요. 한 저희 현장에서 보면은 백오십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 이 호선에 탈 수 있는 그 역이 생긴다라고 보면 되고, 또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기 부분에 더 H가 약 한 삼천팔백 세대 정도 들어오거든요.
오.
그럼 기존에 저희 여기 롯데캐슬 현장과 삼성물산 들어오는 것과 그리고 복산초등학교 인근에 있는 센트리지까지 하면은 한 칠천오백 세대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음.
약간의 소형 미니 신도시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럼 뒤에 분양하는 데는 분양가가 더 높겠네요.
지금 예정가는 평당 이천만 원 후반대에서 삼천만 원 초반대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현장과 롯데캐슬 현장의 금액 차이만 하더라도 평당 천만 원 넘어가니까 그것만으로도 메리트가 있어요.
음.
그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하면은 이 설계만 한 사 년 정도가 걸렸다고 하거든요, 롯데에서. 왜냐면 모든 면에서 태화강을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를 앉히기, 아파트를 앉히기 위해서 계속 설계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다 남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네요.
정남향의 태화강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도로변을 마주보고 있고요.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 호선이 이 도로가 큰 도로와 작은 도로가 삼각형으로 만나거든요. 이쯤이 예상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또 여기에 가장 큰 장점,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하는데 한 동에 보시면 총 다섯 세대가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엘리베이터도 다섯 대.
오, 세대당 한 대네.
정말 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유니트 한번 보러 갈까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유니트 안내해 드릴게요.
네.
팔십사 디 타입 보여드릴게요. 여기 쭉 현관에 들어와서 팬트리 공간이 입구 쪽에는 약간 그냥 사용감이 있는 정도 작게 있습니다.
음.
신발장 들어와 보시면 작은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작은 방 일, 붙박이장 있고, 그리고 이 지금 롯데캐슬 같은 경우 보니까 창을 개방감 있게 통창으로 조금 넓게 빼놨어요.
유리난간까지 해놨네.
네.
엄청 커 보인다.
창이 크니까 확실히 방이 커 보이죠?
그러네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벽져 있고,
요즘에는 바닥 타일면하고 여기 옆에 벽면하고 색깔을 다르게 하는 게 약간 트렌드인 것 같아요. 좀 톤을 밝게 하니까는 확실히 조명하고 이게 진짜 다르다, 방이. 공간감이 꽤 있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보시면은 이 공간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들어오기 전에 일단은 팬트리 공간. 넉넉하게 팬트리가 그러면 요거까지 총 두 개. 크죠?
오, 이쪽에도 있고.
네.
음, 크네요.
큽니다. 주방과 거실인데요. 어때요, 부장님?
되게 넓다.
넓어 보이죠? 저는 이걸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대부분 타워라고 하면 여기가 막혀 있거든요. 그래서 주방이 쑥 들어가 보이는데, 지금 여기 이 공간 같은 경우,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거실이 보여요. 여기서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아, 그 차이구나. 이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크구나.
차이가 엄청 커요. 예. 개방감이 확실히 있어요.
오,
그러니까는 보여주기 싫은 건 조금 안에 숨겨 놓으면서도 개방감을 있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보면은 세탁실도 굉장히 넓어요.
음,
공간이 꽤 되거든요.
그렇네.
네. 롯데캐슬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항상 여기 중간에 바가 있고 위에만 문이 열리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정말 좋아요.
아, 통창 있고 바깥으로 유리난간을 해놨네.
유리난간을 배치해뒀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남향에 앉혀져 가지고 이 바로 앞에 태강, 태화강이 흐르는 거죠.
오, 통창에다가.
통창에다가. 그러면은 너무 멋있을 것 같죠.
음, 그니까요.
개방감도 좋고. 안방 소개해 드릴게요. 짜잔! 안방이 베란다가 확장이 되는 바람에 엄청 넓어 보이죠?
음, 그렇다. 어, 진짜 넓어 보인다.
안방을 엄청 크게 쓸 수 있습니다. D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과 안방을 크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문을 닫으면 공간이 분리가 되고 열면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크고 깊어요.
오, 드레스룸도 크다.
맞죠? 그리고 부부 욕실. 그레이 톤으로 해서 그냥 깔끔한 것 같습니다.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는 베란다 확장은 D타입밖에 안 됩니다. 네, 그럼 이번에 판상형 타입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네.
팔사이 타입 보여드릴게요. 먼저 평면도 보시면은 들어가는 현관 앞에 지금 팬트리가 약간 크다는 거, 이게 장점인 것 같고 맞통풍 구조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들어오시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팬트리 공간입니다.
오!
안으로 쑥 깊숙하게 들어가면 되세요.
창도 있고.
네, 창도 있고 공간도 크고 안에는 실외기 공간
음.
쓸만하죠?
네, 좋은데요.
그리고 작은 방. 창이 크니까 확실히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톡 있네요.
톡톡히 있네요.
어, 톡톡 있네요.
<laughs> 유리난간도 이렇게 되어 있고.
네. 그리고 붙박이장 다 있습니다. 붙여져 있고. 그리고 여기 공용 욕실. 마찬가지로 타일과 벽면, 바닥면하고 색깔을 다르게 연출해 놨네요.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여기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모든 방에 지금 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음, 붙박이장.
그리고 창이 크고 여기 면에는 거울이 있다. 우리 부장님 좋아하시는 거울.
<laughs> 거울순이.
근데 이런 거울 진짜 필요하잖아, 여자들한테.
그니까요.
무조건 필요하지. 외모 체크해줘야지.
필수예요, 필수. 메모 체크해줘야 돼.
그리고
오, 여기도 꽤 크다.
연결되기 전에 오! 어, 팬트리 크다.
팬트리 입구에도 크고 이 정도면 진짜 다 넣고도 남겠다.
근데 이게 비밀이 있어요. 여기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팬트리로 선택을 하던지 아니면 보시면은 지금 알파룸 특화거든요.
아,
여기를 팬트리 선택을 하면은 팬트리 공간과 여기 보조 주방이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사용 후 선택을 안 한다 하시면은 여기를 알파룸으로 그냥 쭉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음,
지금 이 공간이 다 알파룸 공간이 된다 보시면 돼요.
아,
거실과 주방입니다. 통창 좋죠?
좋네요.
<laughs>
아, 확실히 그 가운데 선 하나 없다고 개방감이 다르다.
완전 다르죠. 그리고 유리난간 이게 엄청 크거든요.
그래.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점 사에 우물천장까지 이 점 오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판상 구조입니다.
이 점 오.
맞통풍 구조죠. 어떻게 보면. 만약에 선택을 안 한다면 여기가 디귿자 주방이 되고요. 선택을 한다 하면 이렇게 보조 주방이 만들어집니다.
아,
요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세탁실, 세탁실 공간도 넉넉합니다. 사용하시기.
그러네요.
그리고 쭉 와보시면 안방. 여기는 이제 확장이 안 되는 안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안방 안에 무조건 베란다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네.
짜잔. 이게 유상 옵션이다 보니까 이거를 선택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된다. 안 하시게 되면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어, 문이 열려 있네요. <laughs> 여기
음, 괜찮아요. 창이 엄청 크게 나 있네.
네, 환기 잘 되긴 참 큰 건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공용 화장실.
네, 소장님, 그러면 여기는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네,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같은 경우는요, 계약금 오 퍼센트로 계약이 진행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입주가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이거든요.
네.
계약금 오 퍼센트로 총 사 년을 끌고 갈 수 있다. 분양가는 평당 중층에서 고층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천팔백에서 천구백만 원, 그러니까 천만 원 후반대, 요즘에 볼 수 없는 분양가입니다.
오, 오, <laughs> 천만 원대 너무 오랜만에 <laughs> 들어서.
요즘에 다 이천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사실 여기도 이천사백 정도에 처음에는 예상을 했었었는데 지금 금액이 너무 합리적으로 잘 나왔죠, 사실.
아, 그러면 옆에랑 비교될 수밖에 없겠다. 그럼 사 년 뒤면은 시세 차익을 충분하겠네요.
그렇죠. 지금 현재 입주해 있는 아파트보다 낮은 분양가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던 더 H가 들어온다면 거기 분양가가 이천만 원 후반에서 삼천만 원 초반, 초중반 정도 예상을 하고 있으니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시세 차익은 톡톡히 누릴 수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좀 더 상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